일단 영상 한번 보고 갑시다. 이게 이번에 나온 팔 일 전에 올린 영상이네요.
이건 몬스터를 어? 어? 날아올라라!
여전하네요. 넷마블에 게임성 없는 거는 여전합니다.
몽길 스타다이브.
이게 끝이에요. 별 내용 없습니다. 이게 끝입니다. 요번에 이제 서머 게임 페스티벌이라는 걸 또 했다고 합니다. 넷마블 몬스터 길들이기 스타다이브 서머 게임 페스트 신규 캐릭터 산군 공개. 근데 게임도 공개 안 했는데 무슨 신규 캐릭터 공개하고 자빠졌는지 모르겠지만, 아니 게임을 첫 공개하시고 하시던지 이게 뭡니까? 몬스터 taming 액션 알피지 몬길 스타다이브가 글로벌 게임쇼 서머 게임 페스트 이천이십오에서 신규 캐릭터 산군을 선보였다. 근데 신규 캐릭터라는 건 게임을 내야 서비스를 해야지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게임을 서비스를 해야 신규 캐릭터가 나오는 거 아닌가요? 서비스도 안 하는데 신규 캐릭터라는 걸 서비스 소개를 하는가 싶기도 합니다. 좀 웃기네요. 서머 게임 페스트 이천이십오는 지난 유월 육일 로스앤젤레스에서 게임 개막한 글로벌 게임쇼, 게임쇼다. 이번에 공개된 몬스터 길들이기 스타다이브 트레일러에서는 클라우드, 베르나, 야옹이 등 주인공 일행이 떠나는 모험을 볼 수 있다. 수려한 외모를 가진 신규 캐릭터 산군이 등장해 이용자들의 눈길을 끌었다. 그 밖에도 야옹이가 귀엽고 다양한 몬스터를 빨아들이며 taming하는 장면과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뭐 그냥 굳이 안 읽겠습니다. 뭐 이런 것들을 뭐 한다. 그리고 넷마블은 지난 오월 비공개 테스트를 진행했으며 유월 이십일에는 미국과 글로벌 이용자 대상으로 비공개 테스트를 할 것이다. 최신 글로벌 게임 플랫폼 에픽스토어에 입점했다. 에픽스토어에서는 스타다이브 wishlist를 추가하면은 출시 일정 등 다양한 소식을 전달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. 이게 홍보예요, 홍보. 옌병할 거. 아니 아무것도 볼 게 없잖아. 아니 봐봐. 넷마블에 몬스터 길들이기 스타다이브라는 게임을 출시를 한 게 아니라 테스트만 하고 있는 중인데, 현재 지금 테스트만 하고 있는 거거든요. 테스트만 하고 있는데 신규 캐릭터가 나왔대. 이게 무슨 말이에요? 난 그것도 궁금해. 아니 신규 캐릭터가 나오려고 하면 게임을 서비스를 해야 되잖아요. 서비스 중에 신규 캐릭터가 나오잖아요. 그러면 그 신규 캐릭터를 소개하는 거잖아 원래. 왜냐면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으니까 그 신규 캐릭터가 뭘까 궁금한데, 아니 서비스를 하지도 않은 게임에다가 뭐 신규 캐릭터 나오냐고. 서비스를 해야지 신규 캐릭터 나오는 거 아니냐고. 이 미친, 아 요즘에 미친 거냐고. 그냥 아무렇게나 뭐 막 얘기하면 그냥 뭐 뭐든지 다 되는 거야 그냥 아무렇게나. 넷마블 존나 웃겨 지금 보니까. 아니 뭐 사실 제대로 된 얘기하는 것도 없고 무슨 게임이 어떻게 플레이하는지도 영상도 안 나오고 이게 뭐 하는 거냐고 도대체 이렇게. 아 이게 뭐냐고. 그리고 이게 아니 아직도 이딴 걸로 사기치고 있냐고. 옌병 맞을 국산 게임은.
아니 이 거지 같은 국산 게임사들 도대체 언제 바뀌냐? 게임사 운영자가 바뀌든지 아니면 게임, 게임사 자체가 없어지든지 국내 게임사가 그냥 사라져야 돼. 이거 진짜 이 염병 맞을 거 도대체. 아 이런 거 도대체 언제 없어지냐고. 이게 없어져야 돼 진짜. 이 넷마블도 사라져야 될 회사 중에 하나라고 보입니다 저는 진짜. 이 사기꾼들 모여가지고 사기치려고 아주 그냥 작정한 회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아이고 안타깝습니다. 아무튼 자, 그래서 넷마블 몬스터 길들이기 스타다이브 서머 게임 페스트 신규 캐릭터 산군 공개라는 내용인데요. 신규 캐릭터라는 건 게임 서비스를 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서머 게임 페스트라는 곳에서 신규 캐릭터를 공개해봐야 의미가 없는데 무슨 공개라는 건지 참 답답합니다. 대충 뭐 있는 대로 던지면 되나봐요. 앞으로 넷마블이 스타다이브 나올 때까지 좀 더 지켜보면서 이 게임도 나오게 되면 같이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